어, 오늘은 건국경제티비가 삼월 이일을 맞이해서 어, 현대 마아케팅원론이란 어, 스터디를 같이 여러분과 함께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보는 바와 같이 어, 신개정 증보판입니다. 현대 마아케팅원론 경제학 박사 김동기 이 교수님께서 저술했고요. 박영사에서 어, 나왔습니다. 어, 이, 이, 이 마케팅 원론은요, 제가 어, 대학교에서 어, 무역학을 전공하고 경제학사 학위를 받았는데요. 어, 그 당시 이 공부한 어, 이, 이 마케팅의 아주 어, 기본이 되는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우리는 기업을 하면서 또 경제를 하면서 또 주식 투자, 부동산 투자 등등을 하면서 마케팅이 기본이 되지 않고는 어, 우리가 어, 수익을 창출하기가 어, 어렵다는 것을 누구나 기업가들은 알게, 알 것입니다. 개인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. 주식도 살고 파는 것이 마케팅의 일종이라고 볼 수가 있죠. 자, 그러면 마케팅, 어, 뭐 좀, 이, 제가 공부할 때 줄 많이 쳐갖고 저기 한데요. 아, 일 장 현대 마케팅의 이 기초 이론에 대해서 어, 이, 이 강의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대 마케팅의 에, 특질, 그 다음에 개념, 그 다음에 분석 등에 대해서, 분류 등에 대해서 어, 말하고 있고요. 제이 장은 마케팅 이 환경관리, 마케팅을 어떻게 에, 관리할 것인가, 이 사회의 변수, 정치적 변수, 문화적 변수 등등 변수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, 이런데, 이럴 때 마케팅 이 혀-, 환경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. 어, 다음으로 삼 장에 보면 소비자 행동 분석. 그럼, 어, 소비자 행동을 분석해야 거기에 적합한 상품을 갖다가 내놓을 수 있겠죠. 그래서, 어, 소비자 행동 분석과, 아, 이 행태 과학에 대해서, 그 다음에 소비자, 아, 행동 모델에 대해서, 또 소비자, 어, 소비자는 언제 소비를 하고자 하는가 등등에 대해서 이 분석이 이 필요, 필요하고요. 거기에 따른 이, 이 정책, 이걸 어떻게 세울 것인가에 대해서 이 우리가 같이 고민해 봐야 될 것으로 봅니다. 육 장에서는 어, 포장관리, 이 포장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. 같은 상품이라도 포장을 깔끔하게 스마트하게 디자인해서 잘 하면은, 어, 이 구매 욕구가 솟을 수가 있죠. 그렇다고, 어, 품질이 이 떨어지는 걸 갖다가 포장으로서 커버하려고 하면 예, 그것은 안 좋겠지만 같은 상품일 때 딱 볼 때 이 포장이 또한 이 마케팅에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. 칠 장 보면 어, 이, 이 물적 어, 유통관리에 대해서 피디엠이라고 그러는데 에, 설명하고 있고요. 제팔 장에는 어, 이, 이 매가 정책에 대해서 가격을 이 상품 얼마나 얼마로 정할 것인가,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죠. 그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또 마케팅적 입장에서 보고 있고요. 구 장에는 마케팅 정보와 시장 조사, 아, 이, 이 리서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십 장에서는 마케팅 관리 조직에 대해서, 또 십일 장은 어, 판매 경영 정책에 대해서 어, 판매, 판매 경로, 유통, 어, 유통을 어떻게 시킬 것인가, 그런 거에 대해서 보고요. 마지막 장 십이 장에서는 판매 경로 정책, 판모, 판, 판로 경로 정책, 해외엔 어떻게 팔 것인가, 시장 개척을 어떻게 할 것인가, 이런 등등에 대해서 이, 이, 이 마케팅 원론에서 아주 자세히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것을 뭐 오늘 참, 이, 잠깐 다 다루긴 힘든 것이고요. 이걸 한 학기 공부하는 것이니까 저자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면요. 어, 저자는 어, 이, 이 고려대학교 어, 경상대학 어, 경상대학 어, 어, 상학과를 졸업하셨구만요. 아주 글씨가 작아갖고, 어, 그 다음에 음, 또 서울대학교 대학원에 출강도 하셨고요. 어, 어, 미국 하버드 대학교 어, 경영대학원 어, 이, 이, 이 수료도 어, 하신 거로 나와 있습니다. 또 책도 많이 쓰셨죠. 어, 이, 그래서 이렇게 우리 아주 어, 좋은 이, 오늘은 이 제가 공부한 이 마케팅 원론에 대해서 같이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많이 소개해 주시고, 어, 이, 이, 이 지지해 주시면 이, 이 유튜브를 이 경제, 무역, 경영 이, 이런 파트, 또 어, 이 무역을 하려면 영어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영어 등등, 어, 또 어, 인생 잡기, 또 세상 잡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유튜브를 자꾸 자꾸 어, 올리고 싶, 어, 싶어지도록 어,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